오늘은 저희가 금오산, 구미에 있는 금오산 주막 막걸리 아니죠. <laughs> 오늘은 원래는 닭도리탕을 먹으러 왔는데 배추전 하나랑 여기 보니까 원래는 여기 닭도리탕 먹으러 왔는데 낙지전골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저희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일단은 배추전.
근데 사실은 김PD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먹는 거예요. 김PD. 아, 여러분 좀 잘 나옵니까? 아, 오늘 야무지게 먹어봐야 되는데. <laughs> 있어야지. 가을 아닙니까, 가을. 그래서 추남, 응? 추남. 추노 아닙니까, 추노? <laughs> 추노.
추노 원진.
아, 오늘 배추전이.
실시간으로 가격 찍고 있어 지금.
배추전이 아이고 이것도 짝짝 습니다.
배추전.
아니 뭐 배추전 뭐 이거 너무 다 먹겠는데 이거? 야, 이거 번데기 기가 막히네.
이 노래. 포장마차.
나 오늘 막 노래가 감성이 풍부합니다 지금. 우와.
좋겠다.
아, 낙지탕이 아주 막 바락바락 끓고 있습니다 지금.
예쁘게 밥 먹어가지고.
이거는 약간 쫄아야 돼. 야,
즐겁게 끄덕여줘.
일단 당면.
자,
오빠가 무섭다고?
당면이 살아있네. 는 아니고. <laughs> 깔끔하고 매콤하고. 큰일 났다.
흘렸어?
편집해야 돼.
됐어, 그대로 넣어줄게.
드디어 바닥 보고 있습니다. 바닥. 좋아요. 좋아요.
구독.
어?
좋아요? 구독.
아, 좋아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러지 않아.
다 묻네. 야, 이거 전 다 묻네.
아, 피스. 아, 뭐야.